바울이 아덴에서 그들을 기다리다가 그 성에 우상이 가득한 것을 보고 마음에 격분하여 회당에서는 유대인과 경건한 사람들과 또 장터에서는 날마다 만나는 사람들과 변론하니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이 말쟁이가 무슨 말을 하고자 하느냐?
이방 신들을 전하는 사람인가 보다.
이는 바울이 예수와 부활을 전하기 때문이로라. 그를 붙들어 아레오바고로 가며 말하기를,
네가 말하는 이 새로운 가르침이 무엇인지 우리가 알 수 있겠느냐? 네가 어떤 이상한 것을 우리 귀에 들려주니 그 무슨 뜻인지 알고자 하노라.
하니 모든 아덴 사람과 거기서 나그네 된 외국인들이 가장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 이외에는 달리 시간을 쓰지 않음이더라. 바울이 아레오바고 가운데 서서 말하되,
아덴 사람들아, 너희를 보니 범사에 종교심이 많도다. 내가 두루 다니며 너희가 위하는 것들을 보다가 알지 못하는 신에게라고 새긴 단도 보았으니, 그런즉 너희가 알지 못하고 위하는 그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리라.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인류의 모든 족속을 한 혈통으로 만드사 온 땅에 살게 하시고 그들의 연배를 정하시며 거주의 경계를 한정하셨으니, 이는 사람으로 혹 하나님을 더듬어 찾아 발견하게 하려 하심이로되 그는 우리 각 사람에게서 멀리 계시지 아니하도다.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며 기동하며 존재하느니라. 너희 시인 중 어떤 사람들의 말과 같이 우리가 그의 소생이라 하니, 이와 같이 하나님의 소생이 되었은즉 하나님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 알지 못하던 시대에는 하나님이 간과하셨거니와 이제는 어디든지 사람에게 다 명하사 회개하라 하셨으니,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그들이 죽은 자의 부활을 듣고 어떤 사람은 조롱도 하고 어떤 사람은
이 일에 대하여 네 말을 다시 듣겠다.
이에 바울이 그들 가운데서 떠나매 몇 사람이 그를 가까이하여 믿으니 그 중에는 아레오바고 관리 디오누시오와 다마리라 하는 여자와 또 다른 사람들도 있었더라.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사도 바울이 아테네에서 복음을 전하는 말씀입니다. 아테네에는 많은 철학자들이 어, 있었습니다. 그들은 어, 날마다 새로운 소식을 듣기를 원했습니다. 바울로부터 새로운 신에 대한 소식을 듣게 된 것입니다. 아테네 사람들은 바울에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들이 알지 못하는 이런 신에 대해서 말하도록 기회를 주었습니다. 바울은 아테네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전하게 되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은 우주와 그 가운데 있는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서는 천지의 주재시니 손으로 지은 전에 계시지 아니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바울은 <clears throat> 아테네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밝혔습니다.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신 분이시다. 천지의 주인이 되신 분이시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 보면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이십오 절에서는 하나님과 인간 관계를, 어, 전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기 때문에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는 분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에게 생명과 호흡을 은혜로 주시는 분이시다라고 전하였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 하루 생명이, 호흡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습니다. 이러한 생명과 호흡이 나로부터 나온 것이다 라고 생각하십니까? 내가 건강과 생명을 지금 잘 관리하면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는요, 생명과 호흡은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다 라고 밝혀주고 있습니다.
나의 노력으로, 공로로 오늘의 생명과 호흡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 생명과 호흡이 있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우리가 하루도 살아갈 수 없고 우리의 한 호흡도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진 오늘의 생명과 호흡, 어떻게 살기를 원하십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일, 이 절 말씀을 근거로 해서요, 우리가 세상 풍조를 따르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우리가 분별하면서 우리가 살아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의 삶을, 삶을 살아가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생명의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는 정하신 사람으로 하여금 천하를 공의로 심판할 날을 작정하시고 이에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신 것으로 모든 사람에게 믿을 만한 증거를 주셨음이니라 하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심판의 날을 정하여 놓으셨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심판의 날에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을 정하여서 공의로 심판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공의로 어, 심판하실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은 사람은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분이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구이십니까? 바로 예수님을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세상 마지막 날에 그 예수님을 세상 심판자로 공의 가운데 심판하실 자로 세우신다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세상 끝날이 있습니다. 세상 끝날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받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 심판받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우리가 소홀히 여기고 육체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위해서 살아갔다면 우리는 죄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영접하고 의로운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 각 사람의 행한 대로 어, 상급이 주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게 되는 것이죠. 세상 끝난 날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살아가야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섰을 때 우리에게 상급이 있고 영생이 있으며 많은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축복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노아의 시대의 사람들은 시집가고 장가가는 일에, 먹고 마시는 일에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심판을 받은 것이죠. 자신의 일에는 관심이 많지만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던 그런 세대는 하나님으로부터 정죄함을 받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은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가족들을 어, 내 몸과 같이 사랑하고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을 가족들과 이웃들에게 행하는 사랑하는 삶인 것입니다. 또한 죄에서 구원받을 수 있도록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믿음의 길로 이끄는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는 이런 삶을 우리 하나님께서는 원하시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복이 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생명을 살려주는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천지를 창조하시고 천지의 주인이신 하나님이심을 말씀을 통해서 같이 나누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는 분임을 우리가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과 호흡 헛되이 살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랑의 삶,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심판날이 우리에게 기쁨의 날이 되고 소망의 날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오늘 하루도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날이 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